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잡작 차, 차수회입니다 32칸트 4월. 어, 리스타트 한번 있습니다. 어, 여섯 번째 월에서 24칸트 하신 다음에, 어, 3시에서 리스타트 하시면 됩니다. 자, 풀카운트 원 왼발 투게더, 오른발 포드 이어서 왼발 앞에 포드 두신 다음에 휠을 4분의 1턴 하시고 쌈바, 코잠바코로스 사이드 앞, 리커버 자, 섹션 원원 커브 하시면서 스웨이를 넣으시면 돼요. 다시 한크로스 빼, 스웨이, 스웨이. 그 다음에 오른발 사이드 주신 다음에 왼발 두게더볼 놓으시고 뒤꿈치 놓으시는 터치인지 볼 플랫 하시면 됩니다. 볼 하고 플랫을 내려놓으셔도 됩니다. 영상 보시면 스웨이. 해 2, 볼게요 6, 7, 3 two, t s 바 t e p t 2 o s w 두개 e and 8 3 어, 커버 하신 다음에 분의 드 리커버 자턴 일, s i d 오른발 두개더또한 번에 4분 일. 턴하시면 샤플턴이 완성됩니다. 자, 3, 1, 2, 샤플턴 이어서 오른발을 신 다음에 왼쪽으로 턴하시면서 오른발을 풀리 들어주시고 크스샤 크로스, 사이드 크로스로 마무리 자, 생천 3, 1, 2, 3 and 4, 5, 6, 7 and 8 있크 코스 한박자 홀드 하시고 왼발 볼로 사이드 코스 이어서 4분의 편하시면서 오른발 전진만 놔주시면 됩니다. 세션포 1, 2, 쓰 앤, 홀드, 마이, 다시하겠습니다. 원, 투, 투, 슬터퍼 3 번, 4번 연결하겠습니다. 자, 1 2 셔플 턴 o short pull, turn, five, 5, 6, 브 식스, 커셔플, 포, 락, 레게, 위브스, 텝 홀드, 사이드, 코스, 4분의 편 정면 하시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로 시작. 원! 4. 사이드 라이다위 커버, 위브 스텝, 6, 7, 8, 3번째 시작, 1, 2, 3, 4, 5, 6, 7, 4 7, 8, and 1, 4, 2, 3, 위브, 스탠드, 6, and 7, 오른쪽 턴하시면 됩니다. 자, 4, 1, 1, 2, 3, 5, 6, 오른쪽 코스. 네, 파, 삼, 오른쪽 코스바 두.